총 칠백만 view 나온 거 쿨 톤 버전.
선명하고 깔끔한.
쿨톤 누디 메이크업 하기!
이 영상을 진짜 너무 좋아해주셔서 바로 쿨 톤 버전으로 끼려왔어요. 쿨 톤 색조는 깔끔하고 선명한 이미지를 줘서 렌즈도 라인이 선명한 걸 껴봤고요. 오늘은 메베 대신에 비비로 좀 더 촉촉하게 톤업 해봤어요. correcting 컨실러 사용해줄 거고 피치랑 베이지 섞어서 다크서클부터 가려주는데 저 눈밑 필러 맞은 게 한쪽만 이래요.
샤커.
하이라이팅은 베이스 프렙 한 방울 섞어서 촉촉하게 펴발라줬는데 눈썹뼈 음영을 없애서 부드럽게 만들어줄게요. 붉은기 있는 라이너로 밑트임부터 긁어주면 이렇게 진하게 되는데 섀도우 덮으면 은은해져요. 채도 낮은 베이지랑 모브 컬러 섞어서 눈 영역 전체에 발라줄게요. 채도 있는 브라운으로 애교살 가운데부터 그리고 퍼트리기, 무펄 하이라이터로 앞부분 밝혀서 미간 줄여주기, 애쉬한 블랙 라이너로 점막부터 얇게 채워주고 올라가는 짧은 꼬리에 윗부분을 칠해서 이어주면 아이라인도 끝!
컷!
밝은 베이지로 눈썹 대충 그렸는데 뭔가 아쉬워서 브로우 카라 했다가 응.
당신은 짱구입니까?
뽀용한 라벤더 치크 밤으로 광대도 부드럽게 감싸줬고요. 이런 흰기 가득한 밤 제형들이 입술 밝힐 때 엄청 좋아요. 요렇게만 하면 추워 보여서 피치 컬러 글로스로 푸른기 잡고 각질도 눌러줄게요. 뷰러 찝고 마스카라 해줄 건데 팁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일단 빗어서 충분히 묻혀주고 속눈썹을 뭉칠 때에는 아래로 빗어서 마스카라를 묻히고 옆으로 비벼서 정리해주면 돼요. 언더도 똑같이 해주세요. 고동색 섀도우로 라인 정리해주고요.
드디어 립 바를 시간.
좀 누디한 립글로즈를 잔뜩 덜어주고 여기에 포도우유 색깔을 더해서 문질문질 섞어주면
진짜 개존의 오묘띠한 색깔이 됨.
싹싹 긁어서 입술에 바로 얹어줄게요. 치크에도 발라서 광 내주고 아파 보이지 않게 안쪽에만 포도 컬러 발라주세요. 파우더로 목 컬러 맞춰주고 마무리로 쉐딩까지 샥샥 해주면.
완성이라네요.
어때요? 저 깔끔 선명 쿨톤 여자 같나요?